저기 오늘 Affirm이랑 SoFi가 꽤 좋았죠. 오늘 지난주에 우리가 이, 이 두 주식에 대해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것 같은데 두 가지 approach가 있었어요. 되게 좀 공격적으로 long 콜옵션을 사셔가지고 굉장히 공격적으로 upside로 베팅을 하는 분들이 계셨었고 어, 오늘 좋은 결과가 있었겠죠. 또 반대로는 또 이제 콜옵션 매도라든지 아니면 이제 또 반대로는 풋옵션 매도를 하셨으면은 어, 어느 정도의 프리미엄을 얻고 또 지금 굉장히 마음 편한 상태가 되어 있었겠죠. 그죠? 저 같은 경우는 어, Affirm을 지난주에 콜옵션 매도를 들어갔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Affirm이 상승을 하면서 이제 포트폴리오의 그 부분만큼 좀 안 좋게 영향을 미쳤겠죠. 예, 그래서 그 부분에서 혹시라도 콜옵션 매도를 하셨을 때 좀 당황하지 않고 어떻게 내가 손절 포인트라든지 이런 부분을 어, 잘 미리미리 정해놓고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은 옵션 거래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도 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naked 콜옵션 매도를 들어갔는데 이런 naked 콜옵션 매도는 거의 하질 않죠. 이제 이 콜, 이제 콜옵션 매도 자체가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콜옵션 매도를 하실 때는 될 수 있으면은 covered로 하시는 게 좋고, 두 번째는 만약에 naked로 하시면은 정확한 손, 손절가를 잡아봐야 된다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위험한 어, 전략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 옵션 초보분들은 거의 해보신 적이 없을 테고, 해보신 적이 있더라도 이런 대응점 같은 거를 이렇게 다루는 약간 그런 부분들은 좀, 좀 자료를 구하시기가 좀 힘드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경험으로서 이렇게 배우시지 않으셨으면. 일단 오늘 Affirm이라든지 SoFi가 굉장히 주가가 좋으면서 어, 일단 우리 방에서 굉장히 수, 수익 나신 분들한테 굉장히 축하를 드리고 <laughs> 너무 너무나도 좋은 결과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또 그 와중에 우리가 또 배울 수 있는 약간 이런 또 이런 예제가 생겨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자, 일단 이게 제 어, Affirm 포지션인데 저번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듯이 만약에 이 Affirm 주식이 만약에 최악의 상황에 가서 뭐 여기까지 정말 행사가 가까이 가더라도 제 포트폴리오에 그렇게 영향을 많이 주지가 않는 범위 내에서 항상 저는 trading을 합니다. 그래서 옵션에서는 포지션 사이즈를 크게 해서 많이 수익이 나서 수익이 크게 크게 나면 좋겠지만 어, 저는 확률에 기반한 약간 그런 trading을 좀 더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수익률적인 부분보다는 확률에 조금 더 포커스하는 약간 그런 전략들을 좀 선호를 하고요. 일단 여기서는 제가 어, 지난주에 한 요, 요 정도 상황이 있었겠죠. 요 정도 상황이 있었다가 이제 오늘 주가가 좀 이렇게 올랐는데, 그러다 보니까 콜옵션 매도 포지션은 당연히 어, 일부분 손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손해라고 하기에는 굉장히 작은 손해죠. <laughs> 한 구십 불 정도 손해가 났는데, 그래서 확률에 기반은, 기반을 한 투자, 그리고 굉장히 포지션 사이즈를 작게 하고 한 트레이딩, 트레이딩마다의 포지션 사이즈를 되게 작게 하고 대신 트레이딩을 굉장히 많이 하자. 그게 이제 제 약간 철학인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그 통계를 배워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열 번의 트레이딩을 해서 일곱 번 정도가 굉장히 좋은 트레이딩이 나올 수 있습니다. 좀 운도 많이 들어갈 수도 있고, 그죠? 하지만 우리가 이 투자라는 거에서 내가 하는 방식에 미, 의미가 있으려면 우리가 만 번을 똑같은 트레이딩을 했을 때 거기서 적어도 칠천 번 이상은 어, 성공을 할 수 있는 트레이딩 그 strategy만이 meaningful한 트레이딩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거의 뭐 운이라고 생각하셔도 되죠. 당연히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또 안 좋은 트레이딩도 가끔 그, 그 중에 있겠죠. 뭐 만 번을 했으면은 그 중에 삼천 번은 또 안 좋은 트레이딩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그 삼천 번의 트레이딩에서 안 좋은 트레이딩에서 어떻게 이걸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할 것이냐. 자, 주식에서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손절을 하는 그런 부분, 방식들이 좀 되게 limited 되어 있잖아요. 자, 옵션에서는 굉장히 이 리스크 매니지먼트에 대한 이 부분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굉장히 다양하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볼 텐데요. 자, 콜옵션 매도에 대해서 혹시 이해가 안 되시는 분들은 웹사이트 가셔서 콜옵션 매도 한번 쫙 한번 봐주시고요. 콜옵션 매도란, 음, 자, 콜옵션 매수란 뭐죠? 우리가 그 기초 주식을 행사가에 사야만, 사야, 살 수 있는 권리죠. 권리라는 것은 우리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 하지만 콜옵션 매도는 그 상대방인 거죠. 정해진 가격에 이제 팔아야 될 의무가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나오게 되는데, 자, 여기, 여기는 이제 만기 수익선입니다. 그래서 여기 만기 수익선인데 영을 기준으로 위쪽은 내 수익 구간, 여기는 다 내 수익 구간, 여기서부터는 내 손해 구간이에요. 만기일 기준으로, 만기, 만기 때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하지만 오늘 이 소폭의 이, 자, 일단, 일단 처음에, 처음에 우리가 어, 콜, 콜옵션 매도를 하시다 보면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자, 오늘 Affirm이 칠 퍼센트나 올랐죠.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왜 손해 자체가 그렇게 많이 안 날까요? 자, 그 부분은, 자, 그래프로 잠깐 가서 보여드리면, 일단 그 변동성 부분에서는 제가 이득을 본 게 없어요. 별로. 변동성 부분은 거의 뭐, 어, 금요일 날 마감이랑 뭐 오늘이랑 거의 삐까삐까하죠. 때문에 변동성 하락으로서 제가 이득을 본 부분은 없고, 대신에 이제 시간 가치, 시간 가치 하락이 기본적으로 있었고, 이, 이 옵션 같은 경우는 제가 누누이 말하는, 어, November nineteen이면은 한, 한 달 남은 거죠. 그럼 이제 기본적으로 시간 가치가 조금씩 조금씩 하락을 할 그때 시기가 되, 돼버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 가치의 하락이 어느 정도의 더, 크, 더 크게 날 수 있었던 손실을 offset 해준 거예요. 만약에 그 시간 가치 하락 부분이 없었으면 이 오늘 수익선이 더 밑에 있어야 됩니다. 여기, 여기 정도에. 시간, 시간 가치의 하락분이 좀 막아준 것 같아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설명이 될 수가 있겠고.
자, 옵션 매도 포지션이라는 거는 우리의, 우리의 어, 아군은 뭐죠? 아군. 자, 변동성 하락, 변동성, 변동성이 하락해 주던지 시간이 지나든지. 여기, 여기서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나한테 일부분 이득을 준 거죠. 그 부분이 오늘 주가 하락에서 손해가 날 수 있었던 부분을 약간 상쇄를 시켜준 거고요. 자, 만약에 지금 이제 주가가 더 올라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한 백, 한 육십까지 올라갔다. 그럼 이제 조금씩 초조해지기 시작하죠. 한 계약에서 예를 들어서 한 백오십 불 정도 손해가 나기 시작했다 하면은 이제 모르겠어요. 저는 그게 초조하지 않은데 뭐 이 옵션 트레이딩 사이즈를 되게 크게 하셨다, 아니면은 뭐 옵션 경험이 별로 없으시다 하셨을 때는 굉장히 초조해질 수가 있습니다. 주가가 막 이렇게 막 십 퍼센트 가까이 올라가고, 올라가기 시작하면 사람의 심리 자체가 아, 이거 막 갑자기 막 에이엠씨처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막 이러면서 되게 초조해지거든요. 사람의 심리란 원래 그래요. 이제, 어, 더군다나 이 어펌이라든지 이런 소파이 같은 주식들이 그 두 가지 주식들의 가치를 매기기란 꽤 힘든 지금 구간이잖아요. 왜냐면은 앞으로의 outlook이라든지 모멘텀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벤트에 굉장히 근거를 두고 투자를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어, 이제 그런 상황에서는 굉장히 더 nervous해질 수가 있죠. 왜냐? 우리가 많이 봤잖아요. 지금 뭐 월스트리트 베츠에서도 이 두 주, 두 주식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말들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단기적으로 굉장히 유동성이 많이 몰리게 되면 또 어떤 일들이 생길지 모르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럼 그런 상황에서 만약에 주가가 지금 예를 들어서 한 백육십 불 정도 된다. 지금 오늘 백오십육 불인데 점점 이제 초조해지기 시작합니다. 왜냐? 손실이 여기, 여기, 여기 보이세요? 여기 빨간 줄. 이게 이제 현재 소-, 현재 손실선이거든요. 수익 손실선인데, 자, 주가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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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할수록 내가 몸소 느끼는 손실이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그죠? 갑자기 주가가 예를 들어서 예전에 에이엠씨처럼 하루에 막 사십 퍼센트, 막 오십 퍼센트 올랐다고 생각을 해보시면, 어, 뭐, 그리고 이건 한 계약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막 다섯 계약 정도 됐다. 그럼 꽤 큰 손실이 날 수 있는 트레이딩이 될 수가 있죠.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떤 약간 내가 손절 포인트를 잡아놓고 좀 대응을 할 수 있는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자 굉장히 좀 서론이 길었습니다. 자, 그럼 기본적으로 제가 이 콜옵션 매도는 굉장히 어려운, 아, 어렵다기보다 굉장히 위험한 투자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레이딩 사이즈를 되게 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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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다, 잘라가야 된다. 그럼 자, 이런 트레이딩에서 기본적으로 어떤 어프로치를 제가 주로 하냐면, 시중에서 옵션 트레이딩을 하시는 분들은 다들 다 자기만의 방식들이 있어요. 어떻게 손절을 하고 어떻게 리스크 매니지먼트를 하고 그런 부분에서 방법들이 있는데, 제가 주로 하는 방식들은 어, 약간 좀 더 보수적인 방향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만약에 오늘 이 주식이 백칠십 불을 쳤잖아요. 그럼 저는 과감하게 손절을 했었을 거예요. 자, 이 왜 백칠십 불이냐? 자, 여기 보시면은 백칠십 불을 쳤을 거라는 가정하에 제 가정, 가정 손실을 보면 약 한 사백사십오 불 정도 되죠. 그죠? 만약에 주가가 그렇게 올랐다면, 그죠? 이 한 계약에서.
자, 그럼 그거랑 한번 여기를 비교해 봐 주시겠어요? 여기 파란 선. 자, 파란 선에서, 파란 선은 이제 만기 때 만약에 주가가 이 상황에 머물러 있다면 요 정도 수익이 나는 거예요. 파란 선 여기를 봐주시면 사백이십팔 불에 최종적인 수익이 날 수 있는 그 구간이죠. 자, 그러면은 제가 왜 이 손절가를 잡은 이유가 뭐냐면 내가 벌어, 벌어들일, 이 트레이딩으로서 벌어들이는 프리미엄만큼 손절가를 가-, 잡은 거예요. 자, 그럼 만약에 이런 트레이딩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만 번 중에 자, 칠천 번 정도 성공을 하고 삼천 번 정도 실패를 한다면 꽤 좋은 방식이 되겠죠. 약간 그 손실 잡는 부분에서. 자, 그런 부분이 하나가 있고, 자, 첫 번째, 그러면 이제 내가 얻을 수 있는 프리미엄만큼을 손절가로 잡자. 자, 그게 첫 번째 방법이 되겠고.